자, 쌤이 안 풀어주는 문제는 여러분들이 풀면서 따라와야 돼. 응? 어, the life는 생활이나 삶이지. Factory farm이 뭐지? Factory가 공장 아니야? 그러니까 공장식으로 운영하는 농가의 animal, 동물이지, 동물. 대표 대표적인 게 닭이 있잖아, 닭, 그지? 이다. 아, characterize는 특징되어지는 거지. 뭐, acute는 절실하고 날카로운, deprivation은 뭔가 박탈감이야. 스트레스, 그리고 disease, 병, 질병. 주제문이 무슨 얘기야? 어, 공장식으로 운영하는 농가에서, 그제? 동물들의 삶에 비참한 거, 그제? 음, 아주 박탈감이라든가 스트레스라든가 질병, 그제? 그리고 닭, 저기 양계장 가보면 닭 못 먹지. 너무 불쌍하지, 걔네들. 어, 진짜, 여러분, 여기 봐봐. 양계장 가봤어? 어, 양계장 가면 진짜 그래. 요렇게 딱 칸이 있는데 닭이 어떻게 들어가 있지? 요렇게 들어가 있지, 요렇게. 그지? 목만 요렇게 나와 있잖아. 움직이지도 못하잖아. 그리고 이렇게 모이, 모이통에 있으면 모이에서 이렇게 먹, 이것만 찍어 먹잖아. 그리고 이렇게 알 나오고, 그치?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냐, 그리고. 이십사 시간 양계장에 불 켜놓는 이유가 뭔지 알아? 얘들이 잠을 안 재우는 거야. 어? 그러니까 잠을 안 재우고 그냥 어떻게 하는, 계속 알만 낳게 하는 거지. 그치? 그러다 한 육 주, 팔 주 지나면 어떻게 돼, 얘네들은? 어, 쭉 가지고 와서 목 탁탁탁 쳐버리잖아. 그치? 야, 진짜, 그제? 닭의 입장에서는 어떠니? 어, 아무리 인간이, 그제? 달걀을 먹어야 되겠지만은, 아, 좀 그래. 응? 선생님 봤을 때 제일 잔인한 건 인간이야, 인간. 그제? 그래서 이게 닭이 양계장 갔다 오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좀 달걀 먹고, 그제? 닭고기 먹는 게 좀 미안하더라. 응? 그래도 음, 치맥은 맛있어, 그지? 응? 근데 그런 거는 있어. 응? 그래도 보면 어, 안 되긴 했어. 자, 가자. 아, hundreds of millions animals. Hundred는 백이고 million은 백만이니까 곱하면 얼마인가? 억이지, 억. 수십억의, 수억의 동물들은 are forced, 강요되어집니다. To live, cage는 새장이나 울타리 아니야?
Barely는 거의 없는 부정의 의미지 뭐. 야, 부정부사 다섯 개 뭐 있지? 어, hardly 또, 어, scarcely 또, barely 또, rarely 또, seldom. 의미가 뭐야? 거의 없는. 그치? 부정의 의미 아니니? 그래서 요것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어, 부정으로 해석해 이제. 그러면 barely larger는 거의 더 커다랗지 않다. 뭐보다? 그들 자신의 몸들보다. 그치? 어, 비참하다. 그치? 이 번은 그들은 행복합니다. 에이, 아니다. 그치? 답이 너무 쉽게 들어왔구나. 몇 번? 이 번. 이 번. 그치? 자, 그럼 뒷장 넘기자. 어, 이제 뒷장을 넘겨서 이제 선생님이 또 설명을 해줄게. 어, 이제 사 번 문제 또 설명을 정리를 하는데, 어, 여기 보고, 어, 요 문제는 거듭 얘기하지만 여기 주제문에 잘 맞춰놓고 들어가서 이렇게 찝어보면 금방금방 나오잖아. 그치? 근데 이렇게 보면 어때? 안 되지, 이거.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찝어놓고 이렇게 확 들어가면서 비교해. 응? 응. 자, 그럼 사 번 문제 들어가서 또 얘기하자. 아, soon, 곧 personal 컴퓨터는 will be, shall이 아니라 will be, will be. 오타 났네? Will be, will be, will be. 어, 될 것이다. 뭐 as 동그라미 쳐주고 necessary to every home 뒤에 as 동그라미 쳐주고 as as니까 뒤에 거만큼 앞에 거 하다. 그치? 필요할 것이다. 모든 가정에 뭐만큼? 전화만큼. 그치? 오늘날 as as는 뒤에 거만큼 앞에 거 하다잖아. 다시 처음부터 불러봐. 곧 personal 컴퓨터가 필요할 것이다. 모든 가정에 뭐만큼? 음, 전화만큼. 그치? 주제문의 내용이 뭐야? Personal 컴퓨터가 가정에 필요할 거다. 이게 포인트 아니야? 가자.
Every family member, 모든 가족의 멤버들은 will be able to 할 수 있을 것이다. Use the computer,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Some way, 몇 가지 면에 있어서. 일 번. 어, 부모들은 will find, 발견할 것이다. 컴퓨터를, 가치를. 뭐 하는데? Keeping family information이니까 가족의 정보를 keeping하는 거지. Such as 예를 들어서 뭐야? Tax record, 세금의 어떤 기록이나 recipe collection, 레시피에 대한 어, 모음, 그치? 어때? 컴퓨터가 가정에 이용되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 번 읽어봐. 아, 소프트웨어는 programs는 now 지금 exist 동사 두 줄 존재합니다. 뭘 위해서? Such annoying 짜증나는 chores 잡일을 위해서. Balance to family, family checkbook 하면 가계부지, 가계부. Family checkbook 가계부를 어 그지 관리하는 데 있어서 어때? 컴퓨터가 가정적인 일을 이용하지? 음, 삼 번 읽어봐. 물론 인터넷은 allow 동사 두 줄 허락합니다. Everyone 모든 사람이 easy access 편하게 접근하는 겁니다. Personal info 개인적인 정보 on millions people 수백만 사람들의. 어때? 틀렸지? 왜 틀렸지? 그럼 가정적인 얘기가 없잖아. 아니, 여기 봐봐. 일단 주제문에서는 뭐하고 뭐의 관계였죠? 어, 컴퓨터와 가정의 문제를 엮었잖아. 근데 삼 번의 경우는 컴퓨터 얘기는 맞아. 그치? 근데 어디에 엮여지지 않았어? 가정적인 거 엮여진 건 없잖아. 이해돼? 오케이. 몇 번 답이야? 삼 번. 응? 여러분 시험에서 이 정도 해결할 수 있으면 된다. 그치? 어, 요거보다는 좀 더 쉽게 나오기도 하고 그래. 응? 어, 요 정도 엮을 수 있다라면 뭐, 그치? 충분히 되는 거지 뭐. 그치? 자, 오 번 문제에서만 또 한번 들어가 볼까? 오 번 가자.
아, to understand, 이해하는 겁니다. How 동그라미 쳐서 뭘 이해해? 어떻게 air pollution은 공해지, 공해. alter의 동사는 변화시키는 거지. 공해가 어떻게 변화시키냐, 뭐를? 지구의 mean 평균 temperature 온도를, 그치? 이해하기 위해서. Concept called greenhouse effect. Greenhouse effect가 온실 효과인가? 어, concept called greenhouse effect. Greenhouse effect라는 온실 효과라고 불려지는 컨셉이 must be understood, 이해돼야만 한다. 자, 주제문 다시 읽어. 어, to understand, 이해하기 위해서 어떻게 공해가 might alter, 변화를 시키는지 지구의 평균 온도에, 그치? 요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concept called greenhouse effect, 온실효과라고 불려지는 컨셉이 must be under, 이해돼야만 한다. 주제문이 뭐야? 어, 공해가 평균 온도에 영향을 주는 걸 이제 이해하기 위해서는 온실효과에 대한 어, 개념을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잖아. 맞아? 요즘은 좀 어려울 수 있어. 가자. 어, change는 변화 아니네. 뭐 평균 온도에서 변화 아니야? 어디에? 지구에. May indicate 동사도 지적한다. 지나친 excessive amount 양 뭐에 air pollutant는 공해 물질에, 그치? 뭐가 설명이 안 돼 있니? 온실효과가 전혀 언급이 안 돼 있지 않아? 다시 읽어봐. 어, 변화, 평균 온도 of the earth, 지구의 평균 온도의 변화는 지적할 수 있다. Excessive amount of air pollutants, 지나친 양의 공해 물질을 지적할 수 있다. 그치? 근데 여기는 온실효과라는 얘기는 전혀 언급이 안 돼 있잖아. 그치?
답은 일 번이 돼야지. 이 번은 봐봐. When 동그라미 쳐? 어, light shines, 햇빛이 빛날 때, through pane of glass 컴마 유리판을 통해서 빛날 때, 어, much of 그것 중에 많은 것은 어, penetration 뭔가 통과하는 거야. Glass 유리를 통과합니다. 여러분 여기 봐봐. 근데 선생님 요거는 읽어주려는 게 온실효과라는 게 워낙 문제 많이 되니까, 그지? 어, 여러분 지구가 있으면 지구의 겉에 뭐 있지? 음, 대기권이 이렇게 있잖아. 그죠? 근데 햇빛이, 태양의 햇빛이 이렇게 이제 비춰서 light가 빛이 비춰서 이렇게 지구를 이제 들어오잖아. 그지? 맞지? 그래서 지구 표면까지 이렇게 도착하잖아. 근데 이 햇빛은 들어올 때 어떻게 들어오지? 장파야, 단파야? 봐봐. 보면 아, it is because 때문이다. Light 빛 is in the form of short wave radiation. 단파의 형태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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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올 때 요렇게 들어와. 요렇게 단파로. 응? 단파로 들어오는 거야? 어, 자, 그리고 보자. 아, 그리고 그러나 when the light collide with the object, 빛이 collide with는 충돌할 때요. 어, with object 물체와 on the other 반대편 pane of glass 유리판의 반대편에 충돌이 됐을 때 the short wave radiation 단파가 is changed 바뀐다. long wave radiation 장파로 바뀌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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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 장파로. 장파로. 응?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단파로 들어왔다가 물체랑 부닥치면 이게 장파로 바뀌어. 야, 근데 문제는 이렇게 장파로 바뀌면 이 대기권을 뚫는 힘이 약해, 강해? 아니, 이게 햇빛이 들어올 땐 단파로 들어오잖아. 짧은, 그지? 그러면 이렇게 들어올 때는 뚫는 힘이 강하잖아. 근데 장파로 바뀌어 버리면 이게 뚫는 힘이 약해지잖아. 그러면 햇빛이 나가는 게 바깥으로 어떠니? 덜 나가게 되잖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지역에 어떻게 돼? 열이 고이게 되잖아. 공해물질이 많으면 아무래도 부닥치면 이게 장파로 바뀌니까, 그치? 여기 열에, 열이 이렇게 대기권 안에 머물게 되지, 그치?
이게 무슨 효과야? 이게 온실효과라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얘기 얘들아, 공해물질이 없으면 들어왔다 나가는 게 그냥 나가잖아. 그지? 균형이 되잖아. 근데 이거는 들어왔다가 물체랑 부닥쳐서 장파로 바뀌면서 못 뚫고 나가는 거지. 그지? 그러면서 열이 이렇게 대기권 안에 머무는 거지. 그지? 맞지? 이게 온난화 현상 아니야? 야, 근데 여러분 궁금하지 않니? 아니 지금 지구가 온난화 현상이 나타난다 그러잖아. 근데 지금 우리 되게 추워지잖아. 왜 그래? 이 반대로 가고 있잖아, 얘들아. 온난화 현상이면 지구가 뜨거워져가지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 막 이렇게 추워지잖아. 이유가 뭐야? 그게 이때 뭐냐면 이게 온난화가 되니까 극지방에 있어야 될 이 차가운 공기들이 이게 내려오기 시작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극지방에 있는 차가운 공기가 이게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야. 온난화돼 여기가 녹아버리니까. 따뜻해지니까 이렇게 내려와 버린 거지, 그치? 그래서 이 밑에 지역은 차가워지는 거지, 그치? 그치? 좀 아이러니컬하지. 이제 차, 지금 북극지방의 공기가 내려와서 그러잖아. 그러니까 우리 우리나라가 그치 이렇게 극지방의 온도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잖아. 이게 넓어지니까, 그치? 근데 지금 우리나라 온도는 세계 어디랑 비교하니? 우리나라 지금 온도가 오늘 아침에 영하 십칠 도였잖아. 어느 어디 지역이 영하 십칠 도지 지금? 진짜 우리나라 되게 추운 거야, 세계에서. 세계에서 제일 추운 나라야 지금 이게. 어디랑 비교하니? 아니야, 모스크바 잽도 안 돼요. 모스, 모스크바는 아침에 영하 십이 도야. 어디랑 비교할 것 같아? 알래스카 앵커리지. 알래스카 앵커리지가 영하 십구 도, 십팔 도래 지금. 여기랑 같은 거예요. 진짜 추운 날이야지 우리나라가. 근데 여러분 좀 더 인터넷 찾아보면 알겠지만 우리나라 이렇게 속해 있는 나라 지역이 있잖아. 어디 어디가 비교되니? 일본도 비교되잖아. 근데 일본 지금 동경이 몇 도야? 우리가 영하 십칠 도면 얘는 몇 도일 것 같아? 영하 십 도면 십오 도 이렇게 돼야 되지 않니? 아니지 지금 몇 도니? 영하 이 도에 얘들아. 웃기지? 베이징이 몇, 베이징은 우리나라보다 위잖아. 근데 여기가 몇 도야? 우리보다 높아. 여기도 영하 십 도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지금 온도가 영하 십칠 도까지 내려와 있는 거야. 세계에 이렇게 추운 나라가 없는 거야. 뭐 다른 지역에 이렇게 걸려 있는데 보잖아. 뭐 저기 북아메리카에 뭐 뉴욕이나 아니면 토론토 이렇게 캐나다에 있잖아. 캐나다 되게 추운 나라잖아. 알지? 토론토가 지금 몇 도야? 몇 도일 것 같아?
지금 여기도 영하 이 도 이거밖에 안 돼요. 근데 우리나라만 유독 이렇게 영하 내려가 있는 거예요. 왜 이러니? 웃기지? 아니, 이 적, 이, 이 위도상에 있는 나라들이 온도가 다 이렇다면, 그지? 우리도 이해를 하잖아. 그지? 근데 세상에 우리나라 온도가 저기 알래스카 앵커리지하고 같다면 이게 이해가 되냐? 모스크바도 더 춥다 그러면 이해가 돼? 이해가 도저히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여기 극지방에 가까운 나라가 어디 있어? 핀란드, 헬싱키 이런 데 있잖아. 몇 도인 줄 알아? 여기 영상 이 도야. 인터넷 한번 좀 더 찾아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럴까? 극지방이 이렇게 내려온 건가 봐. 그치? 추위가 지금 우리 한반도 끼고 요렇게 와 있는 거야. 요렇게. 한반도만 요렇게. 그치? 야, 이 근데 지구 전체 그림으로 봤을 때 한반도가 돼 있으면 이렇게 된 거지. 아주 요건 선이지, 선. 그치? 좁아봐. 되게 좁잖아. 여기 우리나라가 있는 거야. 어, 그러니 이게 그치? 왜 그러지? 그래서 인터넷 보니까 서울이 아니라 뭐야? 서베리아라면서 서베리아, 시베리아가 아니라 서베리아. 그치? 이렇게 나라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야. 어, 진짜 너무 추워. 응? 근데 이 추위가 내일도 된다며. 내일도 그렇고. 어, 진짜 너무 심하다. 근데 어제보단 좀 나은 것 같지 않니? 어, 강의실이 따뜻해져서 그러나? 어제는 진짜 추웠지. 오늘은 좀 괜찮지. 춥긴 해도 음, 조금. 근데 지금은 방법이 없다. 그지? 워낙 기온이 떨어져서 방법이 없어. 그렇다고 지금 에어 히터 또 사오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설치하는데도 한 이삼십 일 걸려. 그지? 주문이 밀려가지고. 에이, 참말로. 그지? 하다간에 좀 그래. 응? 그래서 이게 지금 온난화 현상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이런 건 좀 배우는 게 좋아. 응? 자, 오른쪽 육 번 문제 보자. 그죠? 주제문 읽어봐. 아, one, especially, 특히, important는 중요한 거지. benefit가 뭐야? 이익이나 혜택이지 뭐. walking은 뭐야? 걷는 거 아니야? 어, 걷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익은 may be 동사 두 줄. 뭐야? For cigarette smoker. 담배 피는 사람들에게 된대. Who 동그라미 쳐봐. 어떤 담배 피는 사람들이야? 아, trying, cut down or quit. 노력하는데 줄이거나 끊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그치?
하긴 여러분 저기 담배 끊을 때 운동하면 좋지. 운동하면 그게 어느 정도 커버가 되잖아. 니코틴도 빠져나가고. 응? 어, since people often smoke, since 동그라미 쳐서 어, 사람들이 자주 담배를 핀다. To increase 에너, 에너지를 늘리기 위하고 또는 reduce tension이 뭐지? 긴장, 긴장을 줄이고자, 그치? 그래서 그들은 have asked smoker, 우리는 have asked smoker, smoker들에게 요청했다. Take five minutes, 오 분을 걸어라. Before 동그라미 그들이 light up, 불을 켜기 전에 오 분을 걸어라. 어, 오 분은 five minutes after walking, 산책 후 오 분은 smoker들이 느낀다. 피곤, 아 이건 아니지, 그지? 좀 더 긴장, 아 그건 아니다, 야. 지금 도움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이번이 아니다. 아니 이거 이거 봐봐. 지금 주제문이 뭐야? 머리 들고. 아, 주제문에서 걷는 게 담배 끊는 사람들한테 도움이 된다고 그랬잖아. 근데 이 번은 뭐야? 산책 후 오 분 후가 돼서 smoker들이 피곤해지거나 좀 더 더 긴장을 느끼게 되면 어떻게 돼? 담배 피지. 이건 안 돼. 오히려 이거 약용이잖아. 그치? 맞아? 오케이. 자, 뒷장 넘기자. 어, 이제 칠 번 문제 해보자. 아, economic growth니까 뭐야? 경제 성장이지. 아, technological progress는 뭐야? 기술적인 진보나 발전이지 뭐. Are not 동사 두 줄 아니다. 뭐가 아니다. Enemies는 적 아니야? 뭐의 적이 아니다. Environment는 환경이지 뭐. 환경의 적은 아니다. But 동그라미 쳐서 오히려 뭐야? 아마도 best friend다. 그치? 자, 주제문이 뭔지 알겠지? 어, 경제적인 발전과 기술의 진보가 환경의 적이 아니라 best friend라는 거야. 그치? 가자. High tech agriculture, 고기술의 농업은 increase 동사 두 줄 증대시킨다. 하밤 productivity가 뭐지? 생산성이지. 농가의 생산성을 늘린다.
It means 의미한다. 뭐 좀 더 값싼 food supply를 음, 의미한다. 그리고 more land spare nature, 좀 더 많은 땅을 절약해준다. 자연을 위해서. 그제? Better sewage treatment, 좀 더 좋은 쓰레기 처리는 의미한다. That 동그라미 뭘 의미해? 어, 우리의 강과 바, 어, 개울들이 can run, 달릴 수 있다. Free of pollutants, 공해 물질에서 자유롭게 달릴 수 있다. Catalytic converters는 on car, 자동차들에 있어서. 밑에 봐봐. 어, 이거는 그치 어려운 얘기다. 어, 자동차의 공해 방지 장치는 have greatly reduced, 줄일 수 있다. 스모그나 smoke나 soot, 검댕이를 공기 중에서 줄일 수 있다. Uh, every human being is now subject contact with. 모든 인간은 지금 접촉한다. Dangerous chemicals, 위험한 화학물질과 접한다. From birth until death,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접한다. 그치? 몇 번? 오 번. 그치? 아, 이건 best friend가 아니잖아. 어? 여기 머리 들어봐. 지금 주제문이 뭐였어? 어, 기술이나 경제 발전이 우리들에게 환경의 best friend가 된다 그랬잖아. 근데 오 번의 경우는 어때? 그치? Dangerous하다 그랬잖아. 그치? 그러니까 best friend가 아닌 거지. 됐어? 자, 여기까지 하자. 어, 다음 그 번호는 여러분들 직접 이제 풀어봐. 그러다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이거 어떻게 푸는지는 알겠죠? 어. 독해도 쌤이 시킨 대로 해. 그러면 돼. 다음 시간에 이제 조동사 들어가서 설마 조동사 편 쭉 다 정리하자. 응, 그래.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 어. 어휘 시간 같은 거 빠지지 말고. 음. 독해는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듣고 들을 거야? 아니면
좀 더 듣고 나서.
음, 그럴래? 근데 여기 독해는 좀 쉽지?
네.
음, 그래. 그렇게 하자 그러면은. 그러면 저기 다음 시간에 보고 내일 형소법 시간 빠지지 마. 응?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열심히 해. 응? 그리고 쌤들도 되게 열심히 하니까 같이 이럴 때 맞춰. 응? 그래서 쌤이 얘기하지만 막 백 명, 이백 명 인원보다 적은 인원이지만 딱 짜임새 있게 가는 게 서로 간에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어. 응? 그러니까 절대 게을러 하지 말고. 응? 오케이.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자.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